오늘은 BOSE의 천정형 매립스피커 FS2C 설치입니다. 이곳 매장은 25평 정도의 옷가게고 백화점 내에 있는 매장입니다. 매장에서 설치하는 스피커 모양은 일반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벽부형 스피커와 천정이 안 보이게 매립하는 천정형 스피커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스피커를 설치하면 좋을지는 현장 상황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스피커는 보통 테이블 위에 올려놓거나 벽에 설치해서 소리를 듣는 게 일반적인데, 상업적인 공간에서 스피커를 노출하기 싫어하거나 건물의 화재 방송을 위한 스피커일 경우 천정에 매립하는 스피커들이 있습니다. 건물의 화재 안내 방송을 위한 실링 스피커는 따로 있는데 그건 제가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BGM 전용 매장용 실링 스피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실링 스피커를 사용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가장 큰 이유이자 첫 번째는 무엇보다 공간의 디자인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디 밥 먹으러 가셨거나 옷가게, 카페 같은 데 가시면 천정을 보신 적이 있나요? 사람들은 보통 어떤 공간에 들어가면 전체적인 디자인, 느낌을 보는데 천정만큼은 색깔 정도만 눈에 들어오고 천정에 샹들리에나 펜던트의 구조물만 보지 천정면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잘 보지 않게 됩니다. 이게 실링 스피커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멋진 공간에 정말 돈 많이 들여서 인테리어를 새로 했는데 투박하고 무식해 보이는 벽부형 스피커가 있으면 디자인을 해치게 되는데 실링 스피커는 그러한 것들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첫 번째와 비슷한데 공간 절약입니다. 스피커를 바닥이나 벽에 두지 않고 천장에 설치하면 그만큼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공간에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음향 분포입니다. 넓은 공간에서 일반적인 스피커는 주로 벽에 설치되는데 스피커 주변은 잘 들리지만 공간의 가운데 쪽은 멀리서 오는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하지만 실링 스피커는 벽이 아닌 공간의 가운데 쪽에 여러 개가 설치되기 때문에 넓은 공간 전체에 동일한 볼륨을 들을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장점을 알아봤으니 단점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단점, 스피커 출력의 한계입니다. 실링 스피커는 보통 많이 사용되는 출력이 10W에서 40W 정도고 크게 쓴다고 해봤자 최대 150W까지 밖에는 출력을 낼 수가 없습니다. 일반적인 카페, 옷가게 등에는 해당하지 않지만 주점이나 클럽 등 이제 볼륨을 크게 트는 곳에서는 실링 스피커의 볼륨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스피커의 출력은 스피커의 크기가 결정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벽부형 스피커는 작은 스피커에서부터 사람 키만한 스피커까지 다양한 출력대의 스피커들이 있는데 실링 스피커는 큰 출력이라고 해봤자 150W까지 밖에는 안 되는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크게 트는 곳에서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스피커의 위치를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벽부형 스피커는 스피커 방향만 바꿔줘도 사운드의 방향을 조정할 수 있는데, 실링 스피커는 무조건 천장에 설치하고 바닥을 보게 되므로 사운드의 방향을 나중에 바꿀 수가 없고 천장에 20cm 정도 되는 큰 구멍도 메꿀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장단점이 되게 뚜렷한 스피커이기 때문에 현장 상황에 따라서 전문가랑 꼭 상의한 후에 스피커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여기 매장은 BOSE의 FS2C 스피커를 2개 설치하는데, 이 스피커는 전세계 레스토랑이나 편집샵, 공항, 호텔 등의 BGM용으로 가장 많이 설치되는 스피커이기도 합니다. 가격은 지금 현재 온라인 최저가 한 개당 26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출력은 16W로 크지는 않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이고 2.25인치 풀 레인지 드라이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보스 스피커랑 마찬가지로 임피던스는 16옴, 70V, 100V high impedance 이렇게 transtep을 이용해서 설정을 변경할 수 있고 스피커의 coverage 각도는 150도입니다. 공간의 크기에 따른 스피커 설치 개수가 고민일 수 있는데 저는 보통 6평에서 8평당 1개 정도 설치하면 좋다고 추천합니다. 스피커의 출력이나 천정의 높이, 또 스피커의 출력 주파수에 따라서 coverage 각도는 바뀌는데 이게 현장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6평에서 10평당 1개 정도 계산하는 게 가장 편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실링 스피커 설치는 셀프로 하기 정말 까다로운 스피커이기도 합니다. 우선 전체 공간에서 스피커를 설치하기 가장 좋은 위치를 잡고 천정을 스피커 사이즈만큼 타공해야 되는데, 천정에는 여러가지 케이블들이나 천정에 또 석고보드를 잡아주는 금속들이 있어서 이것들을 피하고 타공해야 되는데 이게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도 현장 가면 실링 스피커 타공 위치 잡는 게 제일 시간이 오래 걸리고 타공 작업도 쉽지는 않은 난이도가 좀 높은 작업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인테리어 할 때 스피커 위치까지 미리 설정해 두고 인테리어 작업할 때 타공까지 해놔야 나중에 아무 문제 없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스피커 설치가 잘 됐으면 나머지 케이블 연결이나 앰프 연결은 다른 일반적인 스피커랑 똑같습니다. 여기는 스피커가 2개 설치됐기 때문에 2채널 멀티앰프가 설치됐는데 앰프는 보스 제품이 아니고 국내 브랜드의 앰프가 설치됐습니다. 음향 시스템 기본 구성은 시그널, 앰프, 스피커 순인데 이 중에서 음질을 결정하는 가장 주요한 것은 스피커입니다. 스피커는 좋은 걸 사용하고 왜 앰프는 보스가 아닌 일반 앰프를 사용했는지는 예산의 문제가 가장 큽니다. 보스 앰프는 지금 국내에서 현재 100만원이 넘고 해외 직구를 해도 70만원이 넘어가는 제품들밖에는 없습니다. 보스 앰프는 보스 스피커에 맞는 디지털 프로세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훨씬 정돈된 소리, 최적의 사운드가 나오는 건 사실이지만 스피커 개수가 늘어나는 만큼 앰프 출력과 비용의 수직적 상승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온 절충안이 보스 스피커에 일반 멀티앰프를 쓰는 조합입니다. 예산의 한계에서 자유로운 현장은 보스 스피커에 보스 앰프로 조합을 하시면 보스 자체의 온전한 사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음향 시스템은 한번 구매하면 10년 이상 충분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조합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천정형 매립 실링 스피커에 대해 다뤄봤고요. 다음 영상은 프로젝터 설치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need you, baby. 'Cause it's been darkness all along. I need you, baby.